지난번 업로드된 상대가 나를 무시할 때 대처법 영상이 백오십만 조회수를 넘기면서 많은 분들의 공감을 얻었는데요. 그 영상에 달린 천삼백 개가 넘는 댓글 가운데 가장 많았던 질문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그 상대가 가족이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맞아요. 직장 상사나 친구는 안 보면 그만이지만 가족은 다르죠. 매일 얼굴을 마주쳐야 하고 도망갈 수도 없습니다. 결국 그냥 참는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 체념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참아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나를 무시하는 상대가 가족일 경우에 왜 그럴까? 이유를 생각해보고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에 대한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신과 전문의 유상우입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구냐 질문한다면 그 답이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부분 가족이라고 대답할 겁니다. 하지만 매우 슬픈 사실 또한 존재합니다. 나를 가장 힘들게 하는 사람, 가장 괴롭게 만드는 사람 또한 가족인 경우가 매우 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로부터 무시를 당하면 억울함과 분노감, 좌절감 같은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남이 아니라 가족으로부터 무시를 당한다면 훨씬 더 힘든 일이 되죠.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가족은 피하기 어려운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가까운 친구와 싸웠다고 생각해 볼게요. 당분간 연락을 하지 않거나 거리를 두면서 냉각 기간을 가질 수가 있겠죠. 얼굴 보지 않으면서요. 친구나 직장 동료는 불편하면 거리를 두거나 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족은 이게 쉽지가 않아요. 특히 함께 사는 가족이라면 이런 상황이 매우 힘들어집니다. 무시당해 상처받은 마음을 회복하고 달래고자 물리적 거리를 두거나 시간적인 거리를 두려고 해도 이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같이 사는 가족, 명절에 봐야 하는 친척처럼 끊기 어려운 관계 안에서 무시를 반복해서 겪는 것은 자존심이 무너지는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가족과의 관계는 지속적이고 반복적이기 때문입니다. 실제 사례 들어드릴게요. 고부간의 갈등을 예를 들겠습니다. 시집을 와서 시어머니로부터 아주 오랜 기간 이런 소리를 들은 며느리가 있습니다. 사소한 실수를 할 때마다 너는 친정에서 뭘 배웠냐라는 타박하는 시어머니. 처음에는 자신에게서 잘못된 점을 찾으려고 애썼지만 이 며느리가 이십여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이 소리를 끊임없이 들으면서 자기가 무시를 당했고, 이제 오십이 가까운 이 나이에도 내가 시어머니에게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되는가, 어느 날 분노감이 터져나오고 더 이상 시댁을 가지 않게 되는 상태라고 자기 자신을 설명했습니다. 집채만한 파도가 바위를 부서뜨리지 않습니다.
한 방울 한 방울 오랜 기간 동안 바위에 떨어진 물은 그 바위에 구멍을 냅니다. 이렇듯 사소한 무시가 지속적이고 반복적이면 이렇게 관계 파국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가장 가까워야 하는 사람에게서 받은 상처이기 때문입니다. 어느 누구나 가족은 누구보다 나를 지지해 줄 거라고 기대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가족에게 무시당하면 그 기대가 무너진 순간이 곧 큰 배신감으로 다가옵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가족만큼은 내 편일 줄 알았는데 라는 생각이 상처를 더 깊게 만듭니다. 이 또한 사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린 시절에 저지른 잘못에 대해서 아버지로부터 심한 질책을 받으면서 너 집 나가라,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자식, 나가서 죽든지 말든지, 이런 이야기를 들은 자식은 이 이야기를 평생 마음속에 상처로 간직합니다. 더 슬픈 사실은 이런 이야기를 한 아버지는 그 사실을 기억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네 번째 이유는 문제를 제기하기 어려운 분위기 때문입니다. 가족 구성원 사이의 관계가 지나치게 수직적이거나 강압적인 경우입니다. 그래서 무시를 당해도 제대로 항의하거나 상처를 표현하지 못하고 속으로 꾹꾹 눌러 담게 되는 거죠. 특히 칭찬은 거의 없는 부모의 반복적인 무시는 자녀의 정서 발달에 아주 큰 악영향을 미칩니다. 너 그거밖에 못하니? 좀 더 제대로 못해? 그거밖에 몰라? 같은 반복적인 말은 아이의 내면에 나는 부족한 사람이다 라는 핵심 신념을 자리잡게 만들고, 성인이 된 이후에도 사회불안장애 같은 문제로 이어져서 인간관계나 자기표현에 지속적인 어려움을 겪게 합니다. 결국 그 억눌린 감정은 자기 혐오, 분노감, 우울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가족은 사랑과 상호 존중이 오가야 하는 가장 중요한 존재잖아요. 그런데 남편이 아내를 무시하거나 아내가 남편을 무시합니다. 형제끼리 무시하기도 하죠. 부모가 자녀를 무시하기도 하고 반대로 자녀가 부모를 무시하기도 합니다. 시부모와의 관계에서 이런 무시가 오갈 수 있습니다. 일방적으로 무시가 가해지는 경우도 있지만 상호 간의 무시가 오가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가족 간의 무시가 존재한 상황에서 공통적으로 볼 수 있는 심리적 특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공감 능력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무시하는 가족은 보통 상대방의 감정이나 어려움을 하찮게 취급합니다. 그런 거 가지고 왜 그래? 그건 네가 예민해서 그래 처럼 상대의 불편함이나 서러움을 인정해주지 않죠. 감정적 연결이 단절돼 있고 결국은 상대방은 존중받지 못한다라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 결과로 분노감이나 증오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제대로 한 일에 대해서는 칭찬과 인정이 없고 사소한 잘못에도 큰 비난이나 무시가 따릅니다.
두 번째로는 자기중심적인 사고방식이 무시로 이어지는 경우입니다. 틀어진 잣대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것으로 가족을 판단합니다. 이들은 자신이 본 세상, 자신이 경험한 기준만이 옳다고 믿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다른 의견을 말하거나 다른 선택을 하면 그것을 존중하기보다는 비판하거나 조롱합니다. 네가 잘하는 게 뭐 있어? 네가 뭘 알아? 네 말은 틀리고 내 말만 맞다는 식의 일방적인 대화가 반복되죠. 이게 꼭 뭘 잘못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기 어려운 게, 이러한 패턴은 특히 엘리트 집안에서도 흔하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제 후배 이야기입니다. 부모님과 두 형이 모두 서울대 의과대학 출신인데 제 후배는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을 들어갔다고 가족들로부터 바보 취급당하고 지속적으로 무시를 당했다고 합니다. 학생 시절인 이십 대부터 전문의를 마친 삼십 대까지도 내내 집안에서 냉대와 무시를 당했고, 이 때문에 젊은 시절이 참 암울한 시기였다고 기억을 했습니다. 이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무시라는 것은 매우 상대적인 기준, 자기중심적인 기준에서 출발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가족관계를 상하관계나 의무로만 인식하는 경우입니다. 무시하는 가족은 수평적인 관계가 아니라 수직적인 관계로 인식을 합니다. 네가 뭘 알아? 내가 위야. 말대꾸하지 마. 같은 말이 대표적인 서열형 언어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말이 곧 진실이고 상대는 따라야 한다고 생각하죠. 관계 안에서 권력의 위치를 끊임없이 확인하려는 심리가 깔려 있습니다. 자식들이 어렸을 때 제대로 된 부모의 역할을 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효도를 강요하는 부모, 결혼 초기에 사랑과 애정을 주긴커녕 무시와 냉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며느리의 의무만 강조하는 시어머니, 이들은 모두 가족관계를 상하관계, 특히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해야 할 의무만 생각하는 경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걸 잊고 있는 경우입니다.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듯이 사랑은 부모에서 자식으로 흘러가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물을 아래에서 위로 보내려면 에너지, 힘이 필요하듯이 자식이 부모한테 하는 사랑은 훨씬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효도에 대해서는 가르치지만요. 가족에게 무시를 당했을 때 가장 어려운 점은 그 관계를 끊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매일 얼굴을 마주쳐야 하고 생활 반경이 겹치기 때문에 그 불편함은 몇 배가 됩니다. 그래서 정면 대응보다는 현실적인 거리두기나 관계 속에서 감정 관리가 핵심이 됩니다. 이거다라는 정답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가족관계에서 무시당할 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를 무시하는 가족과 관계에 선을 긋고 넘지 말아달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표현 방식은 가능한 한 부드럽지만 단호한 메시지를 담아야 합니다. 사실 가까울수록 예의를 지키고 선을 넘지 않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가족이기에 오히려 더 쉽게 넘는 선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육아에 너무 지치고 힘든 젊은 엄마가 있습니다. 친정 엄마가 가끔 도와주긴 하지만 힘들어하는 딸에게 예, 나는 아이 셋 낳아서 아무렇지도 않게 잘 키웠다. 아이 하나 키우면서 뭐가 그렇게 힘들다고 유세니? 하고 위로 아닌 위로를 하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 이런 엄마의 말이 무시로 느껴지고 더욱 힘든 딸이 어머니에게 전달할 수 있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엄마, 제가 힘들다고 말했을 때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하시면 더 속상해요. 그 말씀은 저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이 아니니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쪽지나 문자 메시지로 전달하는 것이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감정과 생각을 정리해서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지만 반복되면 상대방도 아, 이건 조심해야 하는 부분이구나 라고 인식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가족의 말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떠올려야 합니다. 가족의 말 한마디에 매번 상처받게 되는 것은 그 말을 사실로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넌 원래 그런 애잖아. 네가 뭘 알아? 넌 글러먹었어 같은 이런 말들이 나를 흔들게 내버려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세상에 통째로 글러먹은 사람은 없습니다. 내가 뭔가 잘못된 면이 있을 때 잘못된 면을 지적받는 것은 필요하겠죠. 하지만 나를 통째로 부정하는 이야기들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나는 틀려먹은 게 아니라 좀 다른 거야. 난 완전히 잘못된 사람이 아니라 사소한 단점이 있을 뿐이야. 이런 식의 내적 대화, 나와 스스로 대화하는 거, 이것은 내 자신의 자존감을 지키는 중요한 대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 무시하는 사람들에 대한 대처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렸듯이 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존중, 너 존중, 나 무시, 너 무시. 이 공식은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가족의 말이 옳은 말이 아니면 그것을 무시할 수 있도록 나 자신을 만드는 것이야말로 내가 덜 힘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이죠. 세 번째는 나를 무시하는 가족으로부터 심리적, 물리적 거리두기를 시도해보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방법이 제대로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에 생각해봐야 되는 방법입니다. 이걸 위해서는 먼저 시공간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잠시 후에 제가 실제 사례를 설명드릴게요. 나를 무시하고 힘들게 하는 가족과 어떻게 잘 지낼 수 있지? 많은 분들이 그 방법을 저에게 물어보세요. 그럼 저는 이렇게 반문을 합니다. 잘 지낸 것과 잘 못 지낸 것 사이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드리면 거의 대부분 바로 답을 못하세요. 관계는 좋거나 나쁘거나 둘 중에 하나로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시당하고 괴롭히는 이런 안 좋은 관계가 이쪽에 있다면은 반대쪽에는 가족 간에 서로 화목하고 잘 지내는 그런 관계가 있겠죠. 요 둘 사이의 관계에는 수많은 관계가 존재를 한다는 겁니다. 아주 안 좋은 관계, 아주 좋은 관계. 그래서 그 중간은 적당히 거리를 두고 접촉 빈도를 줄여서 최소화하는 것이 가장 먼저 시도해 볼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설명드려도 막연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아까 말씀드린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몇 년 전에 대학을 졸업한 이십 대 후반 취준생인데 가족들로부터 지속적으로 무시를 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 년 전부터는 집에서 시험 준비를 하는 시간이 늘어나서 어머니로부터 너 도대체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거니? 네가 제대로 할 수 있는 일이 뭐니? 언제쯤 사람 구실할래? 이런 이야기를 수시로 들으면서 괴로운 상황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분과 대화를 좀 더 집중해 보니까 집에 있는 시간에는 방에서 나름대로 책도 보고 했지만 어머니는 그것조차도 하루 종일 집에서 꿈쩍 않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으로 인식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언을 했어요. 아무리 늦어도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는 배낭에 뭘 싸서 만화책이나 게임기 좋습니다. 싸들고 집 밖을 나가라. 그리고 하루 종일 바깥에서 놀다 오는 한이 있더라도 바깥에서 시간을 보낸 후 저녁 먹을 때쯤 집에 들어가도록 생활 패턴을 바꿔보도록 조언을 했습니다. 그 결과 어머니의 무시하는 말과 행동은 상당히 줄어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번째는 가족이 난폭하거나 감정적으로 격한 경우인데 이건 병으로 봐야 됩니다. 이런 경우는 더욱 조심스러워야 됩니다. 무시뿐만이 아니라 폭언이나 폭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먼저 직접적인 대립은 피하고 감정적으로 휘말리지 않는 것이 우선입니다. 대화는 꼭 필요한 말만 감정 없이 짧고 차분하게 하고 폭언이나 위협이 반복된다면 외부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족이라도 지속적인 정서적 폭력은 결코 참고 견뎌야 할 문제가 아닙니다. 이럴 땐 심리상담, 가정폭력 지원기관, 법률상담 등 외부 자원을 활용하는 것도 내 감정을 지키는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가장 심각해 보이는 상태지만 다른 측면으로 보자면 가장 확실한 해결책이 있는 경우이기도 합니다. 이런 모습이 병에 의한 경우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치료만 잘 진행된다면 문제가 해결되고 관계가 회복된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가장 중요한 존재이자 동시에 가장 힘들 수도 있는 가족. 오늘은 무시하는 가족을 어떻게 이해하고 내가 할 수 있는 대처 방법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해볼 수 있는 몇 가지 대응 방법을 말씀드렸죠. 무시하는 가족에게 선을 잘 긋고 넘지 말아달라고 표현하기. 그리고 가족 관계에서도 나를 존중할 땐 존중을 돌려주고 나를 무시할 땐 나도 무시할 수 있는 방법을 나름대로 만들어 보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무시하는 가족으로부터 심리적, 물리적 거리를 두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이 문제를 고민하면서 힘들어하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비슷한 상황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여러분의 평안한 하루를 기원합니다. 닥터유의 마음쉼터 유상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